저에게 한올은 살짝 친정 같은 곳? 제가 뭔가 여쭙고 싶은 일이 있거나 아니면 좀 힘들어가지고 살짝 쉬고 싶을 때 저는 선생님께 아직 연락드리거든요.
음.
그런 저희가 아무래도 학생 수가 적다 보니까 선생님들도 저희를 오랫동안 기억해 주시고 그리고 저희도 선생님들, 특성화 선생님들은 계속 오랫동안 쭉 가시잖아요. 그래서 더 의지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.
전 졸업생으로서 이제 느끼는 거를 <laughs> 말씀드리면 저는 꿈을 만들어준 곳이라고 생각이 들어요. 사실 중학교 삼 학년에서 여기를 올 생각을 할 때까지도 별 생각이 없었어요. 솔직히 그냥, 그냥 뭔가 지금 성적으로 대학교를 가는 건 애매하고 그냥 취업을 해서 먼저 돈을 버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막연한 생각으로 입학을 했던 건데 삼 년 동안 지내면서 생각보다 되게 다양한 경험을 많이 했고 그 과정에서 저는 어쨌든 공무원이라는 꿈을 이룬 거잖아요. 이 과정에서 학교에서 지원을 해주신 것도 많고 도와주신 것도 많고 그다음에 이제 선생님들이랑 저희 친구들 동안에 이제 관계도 많이 돈독했고 전 그래서 학교에 대한 기억이 되게 좋아요. 추억도 되게 많고 그래서 저를 지금의 저를 만들어준 게 아무래도 한올에서의 삼 년이 되게 중요하게 저를 만들어줬던 것 같아서 전 제 꿈을 만들어준 곳이라고 생각합니다.
확신을 준 곳이 아닐까 생각합니다. 저 이제 중학교 때는 불분명한 이제 꿈을 찾다가 한올에 와서 은행원이라는 꿈을 확신하게 되고 이제 미래를 확신하게 되니까 확신이라는 단어가 어울린다고 생각합니다.
저는 엔진이라고 생각하는데요. 제가 이 특성화에 오지 않았다면 이제 자격증도 몰랐을 거고, 이제 좋은 친구를 사귀지도 못했을 거고, 선생님들과의 좋은 추억을 쌓을 수도 없었을 것입니다. 그래서 제 삶을 움직이게 해줬기 때문에 엔진이라고 생각합니다.
저는 성장이라고 생각하는데요. 한올에 오기 전에는 몰랐던 거를 한올에 와서 천천히 배우면서 제가 성장을 하고 있다는 걸 저 혼자서도 깨닫게 돼서 성장이 어울리는 단어라고 생각해요.
저에게 한올은 열쇠라고 생각이 드는데요. 제가 중학교 때부터 막막하게 막혀있는 문처럼 답답한 제 미래를 여기 와서 이렇게 열쇠를 가지고 열고 이제 꿈을 찾게 된 것 같아서 저에게 한올은 열쇠라고 생각을 합니다.